모든 게 달라진 거죠. 너를 만난 이후로 첫눈에 난 알 수 있죠. 그대가 나의 운명인 걸. 모든 게 달라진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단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운임비, 좋은 콜 많이 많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제 콜 잡은 거 상차지로 좀 이동 중에 있고요. 원래는 이 콜 잡기 전에 그 전에 콜을 잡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콜을 잡고 이제 주소를 이동하는 과정에서 주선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주소가 좀 잘못됐다고 그쪽 의뢰했던 그 업체에서 주소를 잘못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대기했다가 그 주선사에서 다시 변경된 주소를 찍고 가는데 거리가 상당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과감하게 포기했어요. 그리고 그 주선사에서 또 얘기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다음에 또 주선사께서 뭐 또 자기네 콜 잡으면은 그때 가서 또 뭐 운임비에 대한 부분을 생각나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또 올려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일단은 흔쾌히 제가 이렇게 기분 좋게 그렇게 끝냈습니다. 이게 솔직히 말씀을 해주시면 저도 그 부분에서 이렇게 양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뭐 새벽 일찍 나와서 일단 다시 한번 콜 잡아서 지금 상차지에 이동하고 있고요. 이따가 상차지에서 안전하게 상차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직까지 날씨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지금 뭐 안개에다가 뭐 미세먼지에다가 뿌였습니다. 지금 뭐 이런 날씨에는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해야 됩니다. 이게 보통 이런 날씨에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계속 상차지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전하게 상차했습니다. 날씨가 지금 현재 그렇게 좋지가 않아 가지고 전에 말한 것처럼 이제 갑바 씌우고요. 그 위에 아대, 그리고 이제 여기 자동바, 그리고 이제 바깥쪽 그물망으로 이렇게 지금 안전하게 상차했습니다. 지금은 조금 기다려야 돼요. 저기 그 인수증을 또 갖다 주신다 그래가지고 그 인수증 받고 나서 곧바로 좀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일단 인수증 나오면은 다시 한번 출발할 때 영상을 한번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 꼭 하시고요. 날씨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안전운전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안전하게 화물 적재함에 물건 싣고 지금 이제 하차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또 어떻게 될지는 참 궁금하네요. 항상 운송일을 하다 보면은 그날 그날 운이 잘 따라줘야지 콜 오더의 숫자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승패가 좌우가 됩니다.
일단은 저는 하차지 쪽으로 좀 계속 이동할 예정이고요. 일단 하차지 쪽에 안전하게 이따가 하차하고 나서 그 후로 두 번째 콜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그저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저껜가 저희 <laughs> 상차지에서 금형을 실다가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근데 저보다 이제 연배가 좀 있으신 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 이제 그 화물 운송 쪽으로 접하셔서 지금 하신 지는 지금 한 석 달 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제가 항상 그래왔듯이 이제 우연치 않게 만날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저 만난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빅파이, 그리고 어저께 이제 그저께인가 이제 제가 갖고 있던 게 이제 주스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렇게 드렸어요. 근데 이제 금형 쪽을 싫다 보니까 그 사장님께서는 좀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거기 상차지에서 한 20분? 25분 정도는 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뜻하지 않게 이제 구독자님께서 처음 시작했을 때 제 채널을 보고 이렇게 배우셨다고 하더라고요. 채널 자체를 보고. 그래도 그나마 이제 거리하고 운임비를, 특히 이제 운임비를 많이 손실 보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차량은 LPG더라고요. LPG. 좋더라고요, 차가. 그래서 제가 원래는 영상을 거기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그렇게 찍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보여주기식으로 할까봐 제가 그 영상 찍지도 않았고, 이제 거기 사장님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뭐 인터뷰식으로 한번 얘기하면 안 되겠냐고, 또 구독자니까. 그리고 뭐 차량도 이거 LPG 뭐 이렇게 신차인데 이것도 한번 이렇게 찍어서 리뷰 한번 올리시면 어떠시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린다고 그래가지고 기분은 좋더라고요. 이제 그 사장님께서 이제 처음 하시면서 진짜 뭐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선탑을 이렇게 할 사람도 없어가지고 뭐 처음 접한 게 제 영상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에서 보고 전에 이제 쇼트 영상이나 이제 등등 이제 거리에 이제 운임비 이런 거 꼼꼼히 이제 그 노트가 있으시더라고요. 거기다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거기다 적어 놓으셔가지고 이제 콜 잡았을 때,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사장님께서 이제 저처럼 이제 노선을 많이 잘라고 노력하시나 봐요. 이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제 자기한테 맞는 그 노선을 찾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기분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제 사장님께서 막 진짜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좀 그런데, 뭐 저는 이제 그 빅파이를 들고 이제 그렇게 드렸는데, 이제 뭐 가시면서 이제 막 밥값 하시라고 뭐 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뿌리쳤는데 결론 제가 받지는 않았습니다. 받지는 않았고 그 마음이 너무 이렇게 뭉클해지더라고요. 이렇게 1톤 화물 이렇게 운송을 하면서 이제 저희만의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뭉클함. 진짜 간혹 가다가 저희가 진짜 힘들게 일할 때 또 열심히 일하고 막 시간에 쫓기면서 점심도 못 먹고 막 이렇게 다니잖아요. 저녁도 못 먹고. 그럴 때 서로 간의 눈빛만 봐도 이렇게 가슴 속에서 진짜 뭉클함 그런 게 느껴지잖아요. 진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그 금형 그 결박하는 거 그거부터 해가지고 특히 이제 나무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무 자체를 이제 그 공사 현장이나 전에도 항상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돈 주고 사지 마시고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공사 현장이나 아니면 이제 레이저집 있죠. 우리가 이제 업체 가다 보면은 뭐 스텐집 같은 데도 있고 뭐 이렇게 레이저집 가공하는 데도 있잖아요. 그런 데 보면 팔레트가 있어요. 나무 팔레트. 그런 데서도 이렇게 얻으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한 3개 정도나 4개 정도 갖고 계시면은 큰 도움 됩니다. 진짜 금형 실 때도 좋고 또 이제 그 팔레트로 안 된 그 물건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또 그거를 뭐 나무를 이제 고유목으로 이렇게 쓰면서 또 안전하게 쉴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하여튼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간혹 가다가 이제 구독자님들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막 이렇게 만나는 것 같습니다. 벌써 한 10명 이상은 만난 것 같아요. 또 흔쾌히 또 보시자마자 막 달려오셔가지고 막 반겨주시니까. <laughs> 하여튼 뭐 최대한 지금 하차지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두 번째 콜 잡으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선택해볼까. 완전 신중하게 진지하게 말야. 지난 여름의 추억 찾아주는 작은 물풍선 하나. 저 높이 태양에다 도로 손을 뻗어봐. Let's warm up. Hot, hot, hot summer. 뜨거운 햇살 아래서 너와 내가 모두 웃게 될 시간 그때처럼 더 신나게 뛰어봐. 파란 하늘 아래 이 노래 위 여름을 한 번 더 불러봐. 설레는 맘 가득 안고서 어서 와, 준비는 다 됐어. We're all set. 물풍선이 터지고 물보라치면 조각조각 쌓인 여름날의 꿈들이 온 하늘에 퍼져 내 추억 가득 담아
지금 이제 첫 번째 콜 하차지 지금 도착했습니다. 요거 한 팔레트 내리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두 번째 콜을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조금씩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새벽에 나왔을 때는 막 진짜 뿌해가지고 미세먼지하고 안개가 심했는데 지금 점차 날씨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콜 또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너 오늘 뭐해?
여러분, 지금 이제 두 번째 콜 잡아가지고 지금 하차지는 군포 쪽으로 갈 예정이고요.
뭐 별거
두 팔레트고, 방금 이제 영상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는 그 탄력바하고 그 외에 이제 이 팔레트 두 팔레트긴 한데 거기다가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항상 그래왔듯이 이제 갑바 기본적으로 위에 치고요. 그 다음 그 위에다가 이제 그물망 치고 그리고 이동합니다. 물론 뭐 이제 결박한 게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천천히 가야 돼요. 이제 결박하면 좋긴 한데 이게 뭔가 이렇게 눌림이나 이런 자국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뭐 최대한 안전하게 속도 유지하면서 군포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날씨는 뭐 오늘 새벽하고 좀 틀리죠. 근데 그 앞에 보시면은 뿌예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번 두 번째 콜 잡았을 때 시간이 좀 많이 delay가 걸렸습니다. 와, 이게 지금 오전에 오더수는 꽤 나왔었는데 놓친 게 좀 많아요. <laughs> 놓친 것도 많고, 그리고 이제 그 오더가 나온 게 있는데 막 오후 2시상, 오후 1시상 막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어디죠? 화성 동탄 쪽에 이제 항상 제가 예전에도 갔던 데인데 그 연구소 쪽 가는 게 있었는데 일부러 제가 그건 잡지는 않았습니다. 그 동탄 쪽 가면 또 거기서 빠져나오면은 또 공차로 또 화성 쪽에 와야 되기 때문에 또 시간이 좀 아다리가 잘 안 맞더라고요. 그 시간에 가서 거기서 하차하면은 아마 오후에는 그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나마 지금 뭐 여기도 군포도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어차피 집 쪽이니까 거기서 이제 광주나 아니면은 이천, 음성, 이제 화성도 마찬가지고 코스를 한번 정해놓고 이제 콜을 잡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전에 이제 콜 잡으면서도 유심히 이제 제가 수동으로 좀 잡거든요. 자동으로 잡지 않고. 그래서 뭐 첫 번째는 그렇게 잡고 두 번째도 이제 그렇게 잡는데, 오후 되면은 이제 뭐 자동으로 잡을 때도 있지만은 웬만하면은 수동으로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서 자동도 자동 나름이에요. 자동도 뭐 이렇게 안 잡힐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들 뭐 어플 써보면 아시잖아요. 뭐 잡고 나보니까 뭐 배차가 된 그 오더라고 뜨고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수동으로 이렇게 잡는 게 조금 더 좀 유리한 것 같아요. 보면서 잡을 수가 있으니까. 특히 이제 전체적으로 내가 설정한 지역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제가 보면서 콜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자동으로 쓰게 되면은 어플 그 잡을 수 있는 개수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렇게 더 많이 볼 수 없는 오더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수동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내가 잡을 수 있는 거를 잡을 수 있고. 그래서 뭐 간혹 가다가 뭐 여기서도 음성 갈 때도 있고 청주 갈 때도 있고, 금액만 괜찮으면요 뭐 신탄진 그런 데 갈 때도 있습니다. 금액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동을 잡았을 때 내가 보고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더 유리하게끔 잡을 수는 있는데, 다 이제 내가 손 그 오더를 좀 늦게 잡는다, 이렇게 좀 빠르지 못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하시는 게 맞고요. 근데 자동 잡으면은 또 단점이 또 똥단가나 아니면은 또 시간대가 안 맞는 오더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 잡고 취소하면 그 사이에 오더가 또 툭 하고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놓친 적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수동으로 오더를 보면서 콜 잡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군포 쪽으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항상 그래왔듯이 안전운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 군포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今も瞬く瞬き Shine on dream my paper plane. 紙に話したい言葉並べて鮮やかな色をつけるのさ。きらめく瞳に My shine on dream 高く流れる夜空を見上げて思わず笑顔が浮かぶのさ。溢れる想いに Shine on day 顔をくすぐって吹きゆく春の風、夕日沈んでく熱い真夏の。
이제 이거 두 번째 하차지에 도착했는데 이게 원래는 지게차로 내릴 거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이걸 날라야 돼요. 뭐 고무 재질인데 일단 주선사하고 얘기를 했으니까 주선사에서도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요런 거 이제 간혹 가다가 오더 잡으시면은 돌발 상황이 이제 벌어집니다. 이렇게 이게 원래는 지게차로 내릴 물건이에요, 저쪽에서. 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수작업으로 손으로 내려야 된다니까 일단 제가 그래도 이런 거는 도와드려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항상 뭐 이런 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화물 운송하면서 뭐 도와드릴 거는 도와드려야 될 것 같고, 또 최대한 이거 빨리 내리고 저는 세 번째 콜을 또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세 번째 콜 좀 힘들게 잡았습니다. 요거는 지금 팔레트가 두 팔레트인데요. 이 밑에 지금 이게 기계가 밑에가 지금 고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상차지에서도 그냥 그물망만 치고 가라고 하더라고. 요런 거 진짜 괜찮습니다. 기계 자체가 지금 이렇게 알다시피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나요? 안쪽에? 이런 식으로 팔레트 밑으로 해서 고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예 움직이지 않게끔 된 거라 저한테는 좀 어떻게 보면 좀 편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지금 상차했고요. 일단 이거는 화성 쪽, 서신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서신 쪽으로 빨리 이동해서 거기서 네 번째 콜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런데 이제 군포 오시면은 이런 외진데 이제 공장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요. 그래서 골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데 이제 운전하실 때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하신 분들은. 네, 일단은 계속 출발해 보겠습니다.
옆에 있어도 멀리 있어도 눈부시게 빛나던 그대가 달아날까 멀어질까 조마조마한 마음뿐. 가끔 미치게 눈물이 날 때 내 귓가에 울리던 그대가 사라질까 못 만날까 멍하니 서서 한숨만. 이러다가 너를 또 잃을까봐 눈 감고 숨 막히게 달려가. 너만이 애타게 나를 붙잡아.
내 머리 위로 내 사랑 노래 불러줘. 온 세상에 퍼지는 메아리 속에 네 품에 안겨 내 마음보다 깊은 사랑 두 번 다시 놓지 않아. 그대는 sunshine 내 맘 starlight for you. 온 세상이 다 어두워져도 네 향기를 따라 걷던 그때가 다시 올까 영원할까.
이제 세 번째 콜 서신에 도착해서 두 팔레트 지금 지게차로 내릴 예정입니다. 이거 내리고 여기 서신에서 네 번째 콜 한번 또 잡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도 저와 함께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콜 네 번째 거, 이게 송산 그 산업단지거든요. 이렇게 단지 안인데 요거 두 개 해서 화성 쪽 우정읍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뭐 기름값은 좀 벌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냥 공차로 갈 뻔 했는데 지금 시간은 한 5시 한 30분 지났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가벼운 짐 그 하차지 화성 우정읍 쪽으로 내려가서 하차하고 가겠습니다. 아, 오늘 발걸음이 좀 가볍습니다. 이렇게 또 네 콜 또 완수해가지고 일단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진짜 우여곡절이 심하네요. 아까 세 번째 콜에서 좀 문제가 좀 발생해가지고 힘들게 세 번째 콜 잡고 지금 이제 마지막 콜 네 번째 콜 지금 5시 반 정도 됐는데 이게 콜이 하나 나와가지고 화성 우정읍 쪽으로 좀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송산 산업단지고요. 아까 서신에서 좀 가까운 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잡혀가지고 일단은 좀 기분은 좋습니다. 근데 오늘 뭐 퇴근하면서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게 오늘 새벽에 나왔을 때는 날씨가 뭐 진짜 안개에다가 미세먼지에다가 진짜 심했었거든요. 지금도 앞에 보시면은 미세먼지는 진짜 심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럴 때 뭐 마스크를 항상 끼고 다니거든요. 가뜩이나 이제 차 이 좁은 곳에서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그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녁 늦게 딱 끝나고 코를 이렇게 풀든가 아니면은 이제 목 같은 데가 컬컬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뭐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마스크 진짜 끼고 하세요. 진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그 하차지 쪽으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차가 밀려가지고 안 막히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여기 앞에서 좀 밀리는 구간이 있어 가지고요. 일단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You keep me coming back for more.
But I can feel it, you're not sure. I never had a love like this before, so hear me out now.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yeah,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 madly ready. So let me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Nobody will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yeah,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 madly ready. So let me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Love you like I
이제 마지막 콜, 네 번째 콜, 아까 송산에서 잡은 거 이거 지금 하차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많이 바빴네요. 저기 보면 이제 붉은 노을도 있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 잘 하고요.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마지막 거 마무리 잘 하고, 아까 좀 기다렸다가 그 콜 오더가 더 나올 줄 알고 기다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더 이상 콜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여기서 집으로 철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진짜 뭐 뜻대로 되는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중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 번째 콜이 또 이렇게 애먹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콜 대기 시간도 오늘 좀 조금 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래도 마무리 네 번째 거 잘 됐고, 그 이후로 좀 더 잡아보려고 했는데 뭐 당일 내착으로요. 근데 일이 더 이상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거의 7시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은 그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해보겠습니다. 항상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은 여러분들의 또 응원, 또 재밌게 봐주시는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좀 힘이 많이 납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